네, 오늘은 여자아이들의 클락션 안무 tutorial 영상 준비했고요. 분량은 1절 분량, 파트는 샘플 파트로 준비했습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일단 처음에 맨 뒤로 돌아있어요. 뒤에서 쭉, 쿵, 쿵, 뚱 나올 때 그때 쿵에 맞춰서 우리 골반을 오른쪽으로 계속 눌러줄 거예요. 그럼 왼쪽이 굽혀지겠죠? 왼쪽 다리가 굽혀지면서 쿵, 쿵 두 번 해주고 또 두 번 해줄 때는 손을 대각선으로 피면 돼요. 쿵, 쿵 하고 왼쪽으로 돌면서 왼발과 왼손을 이렇게 쓸어줄 거예요. 왼발과 왼손을 쓸고 하고 왼손부터 폈다가 쿵, 쿵 해줄 건데 이때 다리는 오른손이 나갈 때 같이 나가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바로 또 오른쪽으로 돌아서 엉덩이 한번 쓸어주고 그 다음 이 상태로 내려갈 거예요. 그때 이제 오른발을 이렇게 밀면서 내 왼쪽 다리 뒤로 밀면서 이제 내려갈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다리를 정리해주고 전소연님 파트 미친 소리 같지만 나올 때 이제 오른쪽 가슴을 이렇게 밀어주면서 오른손으로 미친 소리 같지만 난 네게 반했어, 반했어. 이게 어가 근데 두 개로 나눠야 되는 게 어어로 정리해줘야 돼요. 그래야 다음 걸로 넘어갈 수 있어서. 난 네게 반했어 하고 어어 나올 때 왼발을 밀어주면서 덮다 해줄 거예요. 이거 멤버마다 두 번, 세 번이 달라서 편하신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어 착 어어 하고 자, 왼쪽 다리 들어오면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. 하나만 더 나눠볼게요. 그러고 눈으로 욕하지만 거기 나올 때 자, 왼손부터 위로 하나, 둘, 셋. 몸을 이렇게 앞으로 둥글게 해줄 거예요. 그때 둔, 둔 세 번 해주고 놓고 착 한 다음에 이렇게 쓸어주면서 그때 골반이 위로 올라가요. 쭉 온 다음에 우어 우어 나올 때 자, 손 돌려주면서 골반 왼쪽 오른쪽 잡고 일어날 거예요. 여기까지만 같이 해볼게요. 자, 처음에 골반 오른쪽으로 가면서 쭉, 쿵, 쿵, 땅, 두둔 왼손 왼발 와서 뚜, 두, 두, 두 오른쪽 돌아서 엉덩이 쓸고 내려가서 다리 정리해주고 이게 정리할 때 one two 해주고 미친 소리 같지만 난 네게 반했어 우어 우어 차 워우어 와서 눈으로 욕하지 마 느느느느느느 하고 골반 워우워 차 일어나고 해주고 나서 다음 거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두 번 걷고 미니니 파트가 나와요. 는 뭐 영화보다는 영화보다 멋진 나올 때 손은 영화보다 멋진 이렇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은 로맨틱 너다 나나나 이렇게 될 거거든요. 그때 발 같은 경우는 자, 오른발 포인, 그다음 왼발 포인, 오른발 포인 될 거예요. 처음에 다운했다가 영화보다 멋진 로맨틱 너나 이렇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걸 펼칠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중심 오른쪽으로 가면서 후 손가락 내려오고 이렇게 갖고 올 거예요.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걸 펴주면서 오른쪽부터 골반 안고 왼쪽 안고 반쪽인 걸 하고 우기님 파트 못 본 척, 못 들은 척 하고 이번엔 또 오른쪽으로 앉아주면서 쿵, 쿵, N 와서 얘 놓고 나서 바로 차 떠나가라 소리칠 거야 나올 때 오른손부터 앞으로 떠나가라 소리칠 거야. 여기까지 한번 다시 가볼게요. 소연이 파트부터 여기서 올라오고 나서 구공 영화보다 멋진 너나 뜨드든 오왼 갖고 와서 오왼 엔 쪽인 걸 못 본 척 못 들은 척 또 두 번 안고 쿵 차 떠나가라 소리칠 거야 하고 하이햇 나가볼게요. 이때 아이들 인사법인 것 같은데 이렇게 I 만들어줄 거예요. 오른손 밑으로 엄지끼리 만난 거죠. I love 하고 세 번째 거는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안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날리듯이 그냥 I love you 이렇게 될 거예요. 그 다음 돌리면서 베이 베 에 에 될 건데 골반도 같이 오른쪽부터 I love you 하고 오른쪽으로 베이 베 와서 구궁 고개랑 같이 발도 같이 구궁 아웃으로 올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야 나 좀 봐줘. 아까랑 반대로 돌린 거죠? 왼쪽으로 세 번 돌릴 때 마지막에 착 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쿠구쿵 이번엔 돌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 밀 거예요. 쿠구쿵 하고 돌려줄 거예요. 오른손부터 따다단 하면 이제 오른쪽 골반에서 끝나죠? 그대로 발을 계속 in으로 해줄 거예요. 끝난 상태에서 쿵, in, 쿵 하고 앞으로 클락션. 얘는 왼손은 가만히 있을 거고 hit the klaxon 이렇게 될 거예요. 이때 왼손은 가만히 있을 거고 여기서 hit the 클락션 펴주기만 할 거예요. 그때 이제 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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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헝 나올 때 맞춰서 가슴이 계속 헝, 헝, 헝 down 이렇게 들어가 줄 거예요. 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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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헝 하고 hit the clack 밀어주고 션 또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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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마지막 한데 하 뭐 hit the 뭐 sweetie boy 나올 때 sweetie boy 이런 제스처 같은 거 하나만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제 포인트 안무 몰라? 춤 나올 건데 손을 손등부터 위로 올려 보여줄 거예요. 등, 바닥, 등, 바닥, 등, 바닥. 이것도 상중하가 돼 있죠? 처음에 하부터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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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돌리고 돌리고 반대 우, 우, 우 이렇게 세 번 만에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때 발은 ON, ON 바쁘게 움직여줄 거예요. 옆으로 가면서 궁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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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하나 갈 때마다 발 두 번씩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총 우, 우, 하 두 번 할 때는 네 번 움직이는 거죠. 궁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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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down 하고 골반 왼쪽으로 돌리면서 와서 와서 반대 왼, 오, 왼, 오, 왼 온 다음에 가슴 두 번 안으로 궁, 궁 하고 hit the klaxon 또 반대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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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down 돌리고 돌리고 우, 우, 우 어, 어 하고 마지막은 hit the klaxon 대 클락션 이되면 끝이에요. 다시 하얀 정리해볼게요. I love you, baby. 우우 나 좀 봐줘, lady. 와서 쿵 hit the klaxon 하하하하하하 hit the klaxon 하하하하하하 I'm a baby boy. 우우우 우우우 down 돌리고 돌리고 우우 하하 hit the klaxon 한 번 더 우우 우우우 down 돌리고 돌리고 우우 우 하 하 hit the klaxon 까지 하면 1절 끝입니다. 네, tutorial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밑에 커버 영상 띄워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0.5, 0.75 원박자 순서대로 맞춰보시면 금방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